네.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5년 5월 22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146일차 되는 날입니다. 드디어 선풍기를 꺼내는 계절이 왔습니다. 엄청 더워가지고 어제도 자는데 하루 종일 선풍기 틀고 잤는데 오늘 아침에 진짜 덥더라고요. 아침에. 그냥 반팔만 입었는데도 땀이 났어요. 네. 그래서 오늘도 엄청 이따가 또 점심에는 더 더울 것 같은데 아무튼 이제 여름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5월 22일에. 그리고 오늘 아침 긍정학원에서 이제 이야기할 책, 제자입니까? 라는 책을 다 읽었습니다. 끝났는데 그래서 이거 책을 읽고 나니까 제자에 대한 좀 생각들, 그래서 결국 제자가 뭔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 그리고 어떻게 뭐 제자가 되는가 이런 내용들이 조금 이해가 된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하고 또 아침 긍정학원을 외치고 오늘 목요일도 좀 기쁘고 즐겁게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제자에 대한 제1법칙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제자의 약간 특징이라고 보면은 첫 번째 특징, 그리고 절대 빠져서는 안 될 특징이 여기서 이 책에서 계속 여러 번 강조하기도 하고 하는 건데, 결국에는 그 명령에 따르냐 안 따르냐 이거 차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제1법칙에 복종이라고 하는데, 복종 없는 양육은 있을 수 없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복종 그리고 명령에 따르는, 그게 이제 제자로서의 첫 번째 가져야 될 태도 같아요. 그래서 요 문장을 보고서는 생각이 드는 거는 약간 군대? 군인들은 명령에 항상 이제 따라야 되니까 그게 전 좋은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명령에 따르는 시스템이. 그렇지 않으면 이게 질서가 무너진다고 생각을 해서 명령을 따르는 시스템은 너무 중요한 시스템인데 한 가지 생각한 게 이제 그럼 어떤 명령을 따를 건지, 어떤 명령 밑에 있을 건지, 그리고 어떤 명령을 따라갈 건지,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고민을 하고, 그 부분이 가장 핵심 포인트지 않나. 어떤 명령에 나는 복종하고 어떤 명령에 이제 순응하고 순종하고 살아갈 것인지가 이제 그 사람이 어떤 제자로서 살아가는지에 대한 느낌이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계속 들었던 생각이 결국에는 제자로서의 특징은 명령을 따르는 것, 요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도 웃긴 게 이제 제1법칙은 복종 없이는 양육은 있을 수 없다라고 표현하는데 두 번째 법칙도 똑같아요. 복종 없이는 복종이 있을 수 없다. 요 문장인데 이걸 보고서는 이게 뭐야? <laughs> 당연한 말을 그럴싸하게 이제 써놨네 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잘못된 거 아닌가? 근데 이제 다시 읽어봐도 복종 없이는 복종이 있을 수 없다 라는 이제 첫 번째, 두 번째가 동일한데, 약간 이거 보면서 그 워렌 버핏 아저씨 이제 은퇴하신 우리 할아버지 그 법칙이, 워렌 버핏 또 법칙이 생각나는데, 첫 번째가 투자한 돈을 잃지 마라. 그리고 두 번째가 그 원칙을 지켜라. 세 번째도 첫 번째 원칙을 지켜라. 이런 걸로 되게 이게 뭐야? 장난하나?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도 이제 비슷하게 이 후안 카를로스 이 34년생이신데 요 나이대신 분들이 좀 이런 개그 코드가 있나 봐요. 그래서 중요하기도 한 거고, 그래서 첫 번째도 명령을 따르는 거고 두 번째도 명령을 따르는, 이게 가장 중요하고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약간 빼놓고는 제자라는 단어의 특징을, 제자라는 특징을 이제 표현하는 방법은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제 그 예수님이 그 제자들한테, 12 제자들한테 뭐 너네 어디 이제 한번 가보겠냐, 뭐 어떤 여행을 가보겠냐, 아니면은 뭐 자기 말을 뭐 증인으로 한번 살아보겠냐, 뭐 이렇게 이제 권한 게 아니라 그냥 명령을 한 거죠. 따라와라, 아니면은 나가라, 아니면은 전해라, 이런 식으로 명령을 했지, 뭔가 이렇게 부탁을 하고 뭔가 이렇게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뭐 한번 해볼래? 뭐 한번 가볼래? 뭐 이런 게 아니라 정확하게 명령했고 그들은 수행을 했고, 또 뭐 수행하는 과정 중에서 넘어지기도 하고 뭐 도망가기도 하고 뭐 제대로 수행을 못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이제 계속 그 반복되는 과정 속에서 성장해서 결국에는 나중에는 다 이제 그 명령에 잘 따르면서 제자로서 살고, 또 그 밑에 엄청 많은 제자들을 또 많이 키워내는 그런 사람들이 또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특징이 다 명령에 따르는 거고, 그리고 또 제자의 제가 생각했을 때 요거를 읽고서는 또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약간 복제였어요. 복제. 복제라고 하면 좀 너무 말이 좀 이상한가? 복제? 복제. <laughs> 복제. 복제라는 표현이 좀 그러면 약간 이제 이렇게 흘려보낸다? 그런 표현을 써야 되나? 아무튼 이제 내가 제자로서 살았던 거를 그 다음에 이제 제자한테 정말 잘 전달해주는 거, 그게 이제 원래 그건 이제 스승이라는 단어가 더 어울리는데, 이것도 요거 책에서는 그것 또한 이제 제자의 몫이다. 제자의 그 본분이다. 약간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저는 그 이유가 스승은 딱 한 명밖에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스승은 이제 하나님이라는 존재, 예수님을 스승이라는 존재로 딱 고정해 놓고 그 밑에는 그냥 모두가 다 제자로서 살아가는 거죠. 얘도 제자, 너도 제자, 나도 제자. 그리고 그 밑에 다음 다음도 이제 그냥 다 제자. 누구 하나 스승이라고 불릴 만한 사람이 딱히 없지 않나 라는 생각.
그런 느낌으로 이제 원래라면은 스승이란 개념이 조금 더 올바른 표현인데 그냥 다 제자로서 표현을 하는 게 어찌 보면 또 그게 좀 당연하다는 생각이 드는 생각이, 예, 그렇게 좀 생각이 들었어요. 이 책을 읽으면서. 그래서 제자 정리를 하자면은 요 제자입니까 책을 읽고서는 첫 번째가 제자는 명령을 따라야 되고, 두 번째는 제자는 또 다른 이제 다음 제자를 또 키우고 다음 제자를 또 만들어내고 복제시키는 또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 아닌가 싶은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러면은 나는 무슨 명령을 따르고 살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에는 이제 내가 삶에서 이제 실천할 수 있는 게 뭘까 보면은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또 주변 사람들한테 도와주고 또 이제 그런 제자를 만들어내는 과정에 참여하는 게 또 오늘 읽은 내용을 정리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네요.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그런, 네. <laughs> 그럼 이렇게 마무리 정리를 하고 이 책은 다음에 또 읽을 책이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네. 아무튼 긍정확언을 시작하고 또 하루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삶의 예배자리에서 이웃사랑 실천했다. 두 번째, 영어를 꾸준히 공부해서 정보를 얻고 소통할 수 있게 됐다. 세 번째, 끈기 있는 사람이다. 포기하지 않는다. 네 번째, 대체할 수 없는 린치핀으로 브랜딩했다. 다섯 번째, 유튜브를 꾸준히 해서 구독자 1000명을 모았다. 여섯 번째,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갔다. 일곱 번째, 경제, 투자, 자격증 공부를 통해 조금씩 성장했다. 여덟 번째, 작가가 되어 선한 영향력을 주었다. 아홉 번째, 웃음을 주는 노래를 만들었다. 마지막 끝으로 10번째, 오늘 이 제자입니까에 대한 책 다 읽었는데, 네, 제자로서 살아간다는 건 어려울 것 같지만 그래도 이제 흉내라도 내보는, 그래서 그 명령을 따르고 또 다른 이제 다음 제자를 또 삼을 수 있는, 다음 제자를 삼으려면은 기본적으로 제자로서의 어느 정도의 레벨은 돼야 다음 제자, 그거는 다음 스텝인 것 같아서 첫 번째 스텝이 일단 명령을 따르는 사람이 되는 게 첫 번째 제자로서의 스텝인 것 같아서 그런 명령을 잘 따르는, 실천하는 행동으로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고, 오늘도 기쁘고 감사하는 하루가 됐으면, 목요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좋은 하루 되십시오. 끝.